왕제국은 결국 자신의 손으로 지훈을 하반신 마비까지 만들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왕제국은 W의 대표가 요한이었다는 사실로 요한을 죽이려고 미리 손을 써놓은 상황이었지만 요한은 차를 몰고 가려고 했으나 때마침 다정의 전화를 받고 요한의 차를 대신 타게 된 사람은 지훈이었어요. 지훈이 요한의 차를 빌려 타게 되면서 사고를 당하게 되었고 수술 끝에 결과는 하반신 마비였어요. 지훈은 병실에서 혼자 일어나 다리의 무감각에 괴로움을 표출했고 노엘과 왕제국의 대화를 듣게 되는 지훈은 왕제국에게 원망하고 아버지와의 인연은 여기서 끝이라고 선포를 하고 말았어요. 다정과 요한도 대화의 진실을 알게 되었고 왕제국에게 자신을 죽이려고 했다는 사실에 분노하지만 왕제국은 이러한 상황에서도 모든 게 요한이 때문이라고 말도 안 되는 말을 하고 마네요. 지훈은 하반신 마비와 자신의 아버지에 대한 분노가 컸어요. 삶을 포기하려고 병원 옥상으로 있는 힘을 다해서 올라가고 맙니다. 지훈은 극단적 선택을 하는 모습입니다. 지훈의 휠체어를 보고 요한은 옥상으로 올라가 지훈을 발견하게 되네요. 요한은 지훈을 살리게 될까요? 지훈의 자살을 막아내는 요한이었으면 좋겠어요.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